오늘은 지난 시간에 공부한 언어의 기능을 이해한 걸 바탕으로 해서 어, 실제 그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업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발화의 개념에 대해서 좀 이해했으면 좋겠는데요. 발화라는 것은 소리를 내어 말을 하는 현실적인 언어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가 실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모든 말, 예, 뭐, 어, 야 라든지 철수야, 아, 아파 이렇게 할 때 이런 모든 어떤 감정이나 어, 정보를 담고 있는 모든 말을 우리는 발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실제 언어 현실에서의 어떤 그 말의 의미, 이걸 발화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어떤 문장을 볼 때 그 문장의 의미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 문장이 가지고 있는 문장의 의미와 발화의 의미로 구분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장의 의미는 그 문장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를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런데 그 문장이 똑같은 문장이라 하더라도 이게 어떤 상황에 쓰이는가에 따라서 그 문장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다양하게 해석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실제 그 상황 속에서의 의미를 우리는 발화의 의미라고 하고요. 그게 바로 실제적 의미에 해당이 되겠죠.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어, 문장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의미도 알아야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그 말이 가지고 있는 그 내재되어 있는 숨겨져 있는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면 제대로 대화를 하기가 힘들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다음 문장을 봅시다. 저 이번에 내려요. 이 문장의 문장의 의미가 뭐죠? 네, 내가 이번 역에서 내린다는, 이번에 내린다는 그냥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고 있죠. 이 문장의 문장의 의미는 음, 정보적 기능이에요. 그쵸? 어, 문장의 의미는 정보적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게 돼요. 하지만 다음과 같은 상황을 한번 볼까요? 영상 한번 보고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볼게요.
언제나 난 바람처럼 나를 스치지만 너무 아름다운 미소 짓네.
저 이번에 내려요.
너는 무슨
부드러운 그 느낌에 반했다.
알
전 두 정거장이나 지났어요. 롯데 레시피.
네, 어, 참 옛날 씨에프긴 한데 참 좋은 자료가 됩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전지현이 저 이번에 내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문장의, 어, 문장의 의미는 뭐 정보 전달이죠. 그런데 실제 발화의 의미는 뭘까요?
예, 그렇죠. 저 이번에 내리니까 같이 내릴래요? 같이 내려라 라는 명령적 기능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당, 나도 당신이 마음에 드는데 어, 나와 같이 차 한잔 할래요? 라는 어떤 친교의, 어, 친교적 기능도 있겠죠. 그리고 물론 내려서 또 유시원이 또 이야기하죠. 저는 두 정거장이나 지났어요. 이거는 내가 두 정거장이나 지났다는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나도 당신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내리지 못했어요. 나도 당신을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 했어요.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어, 친교적 기능을 하는, 음, 문장이다라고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실제 문장, 실제 대화 상황 속에 들어가게 되면 문장의 의미와 발화의 의미가 좀 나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 그 실제 그 문장에 담고 있는 발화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게 우리가 반응을 해야지 오해 없는 언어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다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